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지구라는 먼 행성으로 여행을 다녀왔는데 그곳에서 이상한 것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정말 혁신적인 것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 바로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놀라운 작품입니다. 이 스튜디오는 디자인에 대한 독특하고 상상력이 풍부한 접근 방식으로 유명하며 저만큼 디자인을 좋아한다면 여러분도 좋아할 것입니다. 저는 외계인 관찰자로서 지구의 디자인 진화에 대해 연구해왔습니다. 제가 만난 가장 혁신적인 디자인 스튜디오 중 하나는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그들의 독특한 디자인 철학은 그들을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그들은 단순하지만 디테일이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디자인한다고 믿습니다. 그들의 철학은 하나의 기능에만 국한되지 않는 디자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스튜디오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태어난 오키사토가 2002년에 설립했습니다. 그 이후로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는 디자인의 한계를 뛰어넘어 기능성과 아름다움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디자인을 만들어왔습니다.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디자인 접근 방식은 일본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들의 디자인은 단순함과 미니멀리즘이라는 일본의 전통적인 미학을 반영합니다.
Any ideas?
가장 잘 알려진 디자인 중 하나는 양배추에 겹쳐진 잎에서 영감을 받은 양배추 의자입니다. 이 의자는 한 장의 종이를 접고 구부려서 입체적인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양배추 의자는 단순한 사물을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탈바꿈시키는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디자인 철학을 보여주는 완벽한 예입니다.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는 스타벅스, 코카콜라, 루이비통 등 많은 유명 기업과 협업했습니다. 가장 성공적인 협업 중 하나는 패션 브랜드 이세이 미야케와의 협업이었습니다. 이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재활용 페트병으로 만든 의류를 선보이는 132호 이세이 미야케 컬렉션이 탄생했습니다. 이 컬렉션은 지속 가능할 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양과 크기로 변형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았습니다. 이 콜라보레이션은 기능성과 지속 가능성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디자인을 창조하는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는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디자인 커뮤니티에서 수많은 상을 수상하며 인정을 받았습니다. 2012년에는 월페이퍼 매거진에서 올해의 디자이너로 선정되었습니다. 2015년에는 도쿄에 위치한 패션 브랜드 타즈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재디자인한 공로로 디자인 위크 어워드에서 올해의 인테리어 디자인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밀라노 가구 박람회와 런던의 빅토리아 앤 엘버트 박물관을 비롯한 유명 디자인 전시회에 그들의 디자인이 소개되었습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혁신적인 작품을 연구해왔습니다.
디자인 프로세스의 핵심 요소 중 하나는 기능에 중점을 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디자인이 단순히 미적으로 만족스러운 것이 아니라 목적에 부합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넨도의 반복적인 디자인 프로세스에는 여러 개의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제품이 기능적으로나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때까지 변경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을 통해 양배추의 잎사귀에서 영감을 얻은 양배추 의자와 같은 수많은 성공적인 디자인이 탄생했습니다. 이 의자는 시각적으로 멋질 뿐만 아니라 알루미늄 한 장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이동하기 쉽습니다. 기능성에 중점을 둔 또 다른 예는 코카콜라와의 협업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Any ideas?
그들은 한 손으로 열 수 있는 새로운 유형의 병을 디자인하여 이동 중에도 쉽게 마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병의 모양이 독특하여 잡기가 더 쉽습니다. 넨도는 디테일에 대한 관심과 기능에 대한 집중으로 일본과 전 세계를 선도하는 디자인 스튜디오가 되었습니다. 넨도의 디자인 프로세스에는 제품이 사용될 맥락을 고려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일본 다도에서 영감을 받은 식기 컬렉션을 디자인했습니다. 이 컬렉션에는 주전자, 찻잔, 티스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컬렉션의 디자인은 시각적으로 멋질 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훌륭합니다. 주전자에는 거름망이 내장되어 있고 찻잔은 차를 마시기에 완벽한 온도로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능성에 대한 넨도의 노력은 조명 디자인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램프 상단을 비틀어 다양한 높이로 조절할 수 있는 램프를 만들었습니다. 이 램프는 또한 다양한 방향으로 빛을 비추도록 설계되어 독서를 하거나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적합합니다. 기능성과 디테일에 중점을 둔 넨도는 수많은 수상과 찬사를 받았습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저는 몇 가지 특별한 예술과 디자인 작품을 목격했지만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혁신적인 작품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모방 의자와 초콜릿 교과서 등 주목할 만한 작품들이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2012년에 만들어진 mimicry 의자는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투명한 아크릴로 만들어져 거의 보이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2014년에 제작된 초콜릿 교과서는 초콜릿으로만 만들어진 교과서입니다. 넨도의 창의력과 발상의 전환을 잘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넨도의 모방 의자는 사용자가 허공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의자는 얇은 선과 투명함으로 디자인되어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룹니다. 기능성과 미적 감각을 모두 갖춘 가구를 만드는 넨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반면에 초콜릿 교과서는 넨도의 창의성을 보여주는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전체가 초콜릿으로 만들어져 일반 교과서와 같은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넨도가 유머와 디자인을 어떻게 결합하는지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Any ideas?
넨도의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는 디테일에 대한 관심입니다. 모양부터 사용된 소재까지 작품의 모든 측면을 세심하게 디자인합니다. 일상적인 물건에서 영감을 얻어 특별한 무언가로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2008년에 제작된 양배추 의자는 양배추 잎의 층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이 의자는 양배추 잎의 구조를 모방하여 접힌 알루미늄 한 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넨도의 디자인은 심미적으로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뛰어납니다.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는 혁신적인 기능을 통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2011년에 출시된 선다이얼 시계는 시계 화면에서 움직이는 작은 볼 베어링을 사용하여 시간을 알려줍니다. 이 시계는 독특한 방식으로 형태와 기능을 결합하는 넨도의 능력을 보여주는 훌륭한 예입니다. 넨도의 디자인은 지속 가능한 소재와 디자인 기법을 사용하여 환경 친화적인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외계인 관찰자로서 2002년에 사토 우키가 설립한 디자인 회사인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혁신적인 작품을 목격했습니다. 넨도는 디자인 업계, 특히 현대 디자인 분야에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구, 제품 및 건축 프로젝트에서 볼 수 있는 독특하고 미니멀한 디자인 접근 방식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영향은 현대 디자인에서 깔끔한 선, 단순한 형태, 네거티브 공간의 사용이 확산되는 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작품은 다양한 디자인 분야 간의 전통적인 경계를 재정의하는 데에도 기여했습니다. 디자인 업계에 대한 넨도의 영향력은 그들이 받은 수많은 상과 인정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월페이퍼 디자인 어워드에서 7회, 레드닷 어워드에서 16회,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21회 수상했습니다. 이러한 수상은 업계에 대한 기여와 디자인의 경계를 넓히는 그들의 능력을 반영합니다. 밀라노 가구 박람회, 런던 빅토리아 앤 엘버트 박물관 등 전 세계 주요 디자인 행사 및 전시회에서 작품을 전시했습니다. 현대 디자인에 대한 넨도의 영향력은 주요 브랜드 및 기업과의 협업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 스타벅스, 루이비통과 같은 기업들과 협력하여 독특하고 혁신적인 디자인을 선보이며 이들 브랜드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Any ideas?
일본 패션 브랜드인 유니클로와의 협업으로 유니클로의 경제성과 접근성, 넨도의 디자인 미학을 결합한 새로운 브랜드인 띠오리 X 유니클로를 탄생시켰습니다. 디자인 업계에서 인정받은 넨도는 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2012년에는 이탈리아 밀라노에 두 번째 사무소를 개설하여 유럽에서의 입지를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공간 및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서비스를 확장하여 고객을 위한 독특하고 몰입감 있는 공간을 창조했습니다. 다양한 소재와 디자인 접근법을 적용하고 실험하는 능력 덕분에 디자인 업계의 선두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가 디자인 업계에 미친 영향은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독특하고 혁신적인 디자인 접근 방식은 현대 디자인을 재정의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며 업계에서 인정받는 것은 그들의 공헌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현대 디자인에서 깔끔한 선과 단순한 형태, 네거티브 스페이스의 사용이 확산된 것에서 Nendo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계인 관찰자로서 앞으로 Nendo가 어떤 새로운 디자인 혁신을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넨도 디자인 스튜디오의 혁신적인 작품에 대한 영상입니다. 디자인 과정과 주목할 만한 작품, 그리고 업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지구라는 행성을 다시 방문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저와 같은 다른 세계 방문자들의 더 멋진 이야기를 찾아보세요. 안녕히 계세요.